오늘은 더그래프 시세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코인을 보유 중이시거나 새롭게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이 꽤 유의미한 참고가 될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영상 상단에 표시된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개별 타점이나 전략, 추가적인 세부 분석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우선 현재 더그래프의 가격은 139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9월 들어 상대적으로 조용했던 흐름에서 오늘 캔들은 이전 박스권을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거래량 역시 평소보다 눈에 띄게 증가하면서 수급이 몰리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일봉상으로 보면 지난 두 달 동안 110원에서 130원 초반 사이에서 횡보하며 힘을 비축하던 흐름이었는데 오늘 캔들을 기점으로 모처럼의 거래량 터짐과 함께 상단 돌파 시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눈여겨볼 점은 저점이 점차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7월 초 105원 부근에서 바닥을 다진 이후 8월 중순 115원, 최근엔 120원 초반에서 재차 지지를 받은 모습이죠. 이런 식의 저점 상승 흐름은 세력의 저가 매집이 꾸준히 진행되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반면 아직까지는 완전한 추세 전환이라기보다는 상단 돌파 여부를 확인해야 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무리한 추격은 지양하되 눌림목 공략을 고려할 수 있는 국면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기술적 관점 외에도 더그래프의 펀더멘털적 모멘텀을 살펴보면 꽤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가장 주목받는 뉴스 중 하나는 AI 및 머신러닝 분야와의 통합 강화입니다. 더그래프는 본래 블록체인 데이터를 indexing하고 검색하는 역할을 담당해왔는데 최근엔 AI 개발자들이 더그래프의 데이터를 직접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toolkit 확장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즉 단순히 블록체인 데이터를 수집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를 머신러닝 알고리즘에 바로 적용 가능하도록 하는 구조로 진화 중인 셈이죠. 이러한 구조는 앞으로 데이터 기반 DApp이 본격적으로 증가할 경우 더그래프의 실사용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실제로 더그래프는 현재 이더리움, 아발란체, 솔라나, 폴리곤 등 주요 체인을 모두 지원하며 다양한 DApp들의 API 형태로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향후 멀티체인 환경이 확대될수록 더그래프의 네트워크 수요도 함께 커질 수밖에 없겠죠. 추가로 GRT 토큰의 거버넌스 구조 개편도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더그래프 재단은 지난 8월 중순 커뮤니티 거버넌스 확대를 위한 개편안을 발표했는데요. 이는 단순한 탈중앙화를 넘어서 토큰 홀더들이 더 많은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설계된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indexer 노드에 대한 보상 구조, 쿼리 처리 방식 개선안 등에 대해서 투표를 통해 결정하게 하는 방식이죠. 이는 장기적으로 GRT의 토큰 유틸리티를 강화하고 실질적인 수요 기반을 확대하는 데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기술적 분석 측면에서 보면 현재 가격인 139원 부근은 단기 저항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과거 8월 최도 140원 부근에서 한 차례 저항을 맞았고 이후 조정을 받은 바가 있죠. 하지만 현재는 그 당시보다 저점이 높고 거래량도 늘어난 상태이기 때문에 재돌파 가능성은 더 높아진 상황입니다. 만약 이 구간을 뚫고 안착에 성공한다면 다음 저항선은 150원 초반에서 160원까지 열려있다고 보입니다. 반대로 현재 구간에서 매도세가 강하게 나오면서 밀릴 경우엔 전저점인 120원 부근에서 재차 지지를 테스트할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겠죠. 하지만 기술적으로는 이미 이전과는 다른 매물 소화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하락보다는 조정 이후 재반등 가능성에 조금 더 무게가 실린다고 판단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더그래프는 단기 수급이 붙은 상태에서 중기 추세 전환 여부를 가늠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구간에 와 있습니다. 이전 박스권을 돌파한 뒤 안착만 성공한다면 중장기 반등 흐름의 초입이 될 수도 있다는 점에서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한 시점이죠. 다만 개별적인 매수 타점이나 목표가는 보유 여부, 리스크 성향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 번호로 문의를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전화번호는 010-9959-6611입니다. 지금은 단순히 시세만 보는 것이 아니라 점차 확대되는 실사용 사례와 거버넌스 변화, 그리고 AI와의 접목이라는 근본적인 성장성을 함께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단기 이슈에 휘둘리기보다는 큰 그림에서 접근할 수 있는 안목이 중요하죠. 보유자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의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구간이고, 신규 진입자 입장에서도 너무 늦기 전에 고민해 볼 만한 타이밍이란 점에서 이번 흐름은 충분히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는 절대 다른 창으로 넘어가지 마세요. 지금 이 화면 속에 여러분의 계좌를 바꿔줄 수 있는 정보가 다 담겨 있습니다. 저는 괜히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매일 시장과 함께 뛰고 실제로 수익을 내는 그 자리에서 정보를 드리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화면 그냥 스쳐 지나가면 안 됩니다. 먼저 왼쪽 상단을 보세요. 규 유튜브 단독 24시간 무료. 그리고 그 아래 구독, 좋아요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렀을 때 단순히 콘텐츠를 소비하는 게 아니라 매일 24시간 동안 실시간으로 돌아가는 추천과 대응을 받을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이건 그냥 재미로 보는 영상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이 돈을 벌기 위해 바로 실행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그 밑에 적힌 매일 24시간 추천이라는 문구, 여기 동그라미 크게 칩니다. 제가 하루에 한 번만 종목을 찍어주는 게 아니라 시장이 움직이는 순간순간에 맞춰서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립니다. 코인 시장은 24시간 쉬지 않습니다.
주식처럼 장이 끝나고 문 닫는 게 아니죠. 새벽에도 한밤중에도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4시간 대응이 가능해야 진짜 수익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에도 저는 깨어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고 있습니다. 다음 실시간 차트 대응, 여기에 밑줄 쫙 긋겠습니다. 코인은 변동성이 큽니다. 1분, 5분 안에 방향이 뒤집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여러분이 차트를 보고 아, 좀 더 기다려볼까? 하다가 순식간에 손실로 바뀐 경험 한두 번이 아니실 겁니다. 하지만 실시간으로 대응한다면 얘기가 다릅니다. 매수 타점이 오면 바로 진입, 손절 라인이 깨지면 바로 정리. 이 속도전에서 승부가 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직접 책임집니다. 정확한 타점 안내, 여기에는 정말 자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 손실로 끝납니다. 반대로 애매한 종목도 타이밍만 잘 맞추면 큰 수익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히 종목 이름만 던져주지 않습니다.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딱 정해서 드립니다. 여러분은 그 라인에 맞춰 진입과 청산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100% 무료 정보. 제가 왜 무료로 드리느냐고요? 간단합니다. 저는 먼저 여러분이 실제로 수익을 내는 걸 경험하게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한번 경험하면 압니다. 아, 이게 진짜구나. 그 순간부터는 신뢰가 생깁니다. 저는 그 신뢰를 기반으로 여러분과 오래 가는 걸 목표로 합니다. 이제 오른쪽 화면을 보겠습니다. 차트와 함께 세부 분석 내용이 나와 있죠? 여기 있는 건 비트코인 차트 분석 요약과 고래 체결 분석 브리핑입니다. 보시면 가격, 지지선, 저항선, 그리고 현재 흐름까지 전부 구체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RSI 지표, 박스권 돌파 여부 등 이런 디테일이 진짜 분석입니다. 감으로 찍는 게 아니라 데이터와 흐름을 기반으로 한 분석이죠. 특히 오른쪽 하단을 보면 매수 구간과 매도 구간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부근에서 매수 구간 형성, 특정 가격대 돌파 시 매수세 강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그냥 따라 하기만 해도 되는 구조입니다. 저는 이 분석을 매일 그리고 하루에도 여러 번 업데이트합니다. 시장은 변하니까요. 고정된 정보로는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화면 하단을 다시 보세요. 010-9959-6611 그리고 옆에 있는 숫자 1. 이게 여러분이 저와 직접 연결되는 방법입니다. 이 번호로 숫자 1만 보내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에게 종목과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전부 보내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번호를 밝히고 책임을 지는 이유는 단 하나, 제가 주는 정보에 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전에 추천했던 한 종목 이야기를 해드릴까요? 그때도 이렇게 영상에서 살짝만 힌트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연락을 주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은 불과 3주 만에 원금 대비 180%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모든 종목이 그렇게 오르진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률 높은 자리만 노립니다. 무모하게 들어갔다가 손실을 보는 매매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준비된 사람과 함께 하는 것. 혼자서 유튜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귀동냥 하는 걸로는 절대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 수 없습니다. 누군가는 24시간 시장을 지켜보고 매 순간 변하는 상황에 맞춰 전략을 수정해야 합니다.
그 역할을 제가 하겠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그냥 구경만 할 건지 아니면 이번엔 진짜 행동할 건지 결정해야 합니다. 기회는 지금 이 순간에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내일 새벽에도 시장은 움직입니다. 그 움직임 속에서 수익을 만들 사람은 바로 준비된 사람입니다. 지금 휴대폰을 꺼내서 010-9959-6611 번호로 숫자 1만 보내세요. 그러면 오늘 안에 늦어도 내일 아침까지 여러분 계좌를 움직일 정보가 전달됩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단 하나, 받은 정보대로 실행하는 것뿐입니다. 그게 시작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더 이상 혼자서 불안한 매매를 하지 않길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근거 있는 매매, 실시간 대응, 정확한 타점, 그리고 꾸준한 수익, 이 네 가지를 여러분 계좌에 심어드리겠습니다. 행동하세요. 그 결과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찾아올 겁니다.